여러분 다 갑작스럽게 제가 모르고 멈춰버려가지고 이 편으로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괜찮습니다. 저 현생티비는 모르고 일 편, 이 편, 삼 편 그냥 최대 영상 시간에 다 도달해가지고 넘겨버린 적도 많습니다.
<laughs>
솔직히 그런 건 레알 어이없습니다.
현댕이 오빠? 현댕이 오빠 거기서 뭐해?
어?
민댕이 오빠도 뭐 찍고 있네.
유튜브 유튜브 안녕. 먹어봐 우쭈쭈쭈. 우리 애기 갇혀서 못 먹죠.
여기 삼겹살 먹고 싶다.
와, 이거 진짜 산거 같다.
뱃살 뱃살 삼겹살 삼겹살.
근데 님 찍고 있어.
어? 저, 저, 저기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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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laughs> 삼겹살을 먹으려고 하다 와요. 이 삼겹살, 이 뱃살, 이 뱃살, 이 뱃살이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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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요?
이 뱃살.
어, 마, 맞다. 아까 저놈이 나 먹으려 했었어. 저기, 저기 저 존나 뚱뚱한 놈 있지.
저 존나 뚱뚱한 놈?
어, 저놈, 저놈.
나는 쟤 같은데. 난 쟤.
저놈 입 벌리면
어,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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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얘, 얘, 얘 같은데.
저놈 입 벌리면 존나 무서워. 근데 저거 잡잖아. 최소 사, 최소 하루는 그냥 계속 먹을 수 있겠다.
자, 여러분 이제 다른 곳으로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 존나 크죠, 존나 크죠. 존나 크. 아, 똥구멍, 똥구멍, 똥구멍. 미친.
똥구멍.
똥구멍 미친.
여러분,
여러분들 지금 저희는 위장술의 달인을 만나보고 있는데요.
와, 이거 움직이지가 않잖아.
이름은 모릅니다. 이름은 모릅니다.
아유,
Slugfish입니다.
Slugfish라고 하네요.
개구리 고기 같아, 개구리 이름으로.
아, 개구리.
얘가 움, 잘 움직이지 않대.
아, 엄청 느리네요.
아, 오빠 가리지 마.
자, 그럼 이건 잠시 보, 접어두고 일단은
아, 유튜브 유튜브.
민댕이 오빠.
다른 곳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다른 곳으로.
자, 여러분 이제 저희가 불가사리 쪽으로 왔는데요.
여러분, 저희가 불가사리 쪽으로 왔는데 불가사리가 엄청 많습니다. 어, 잠깐 여기 빛나는데?
그러네요.
은은하게 빛나는데 여러분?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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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비치니까 야, 현대티비에 잘생겼기 때문이지.
이게 왜 빛이 나죠? 위에가 위에가 빛이 나, 저것 때문인가?
아.
자, 여러분 구역질이 나셨죠? 써다고 써다고 써다고.
민찬아. 노노노노.
괜찮아, 손으로 자꾸 터치터치 하지 마세요.
뿌이
활짝이면서 자, 여기 꼬꼬마 물고기, 꼬꼬마 물.
뿌이 뿌이. 꼬꼬마 이런 건 뭐 먹어봤자 한 한 입거리지, 한 입거리.
자, 그리고 여기는 좀 아, 크긴 크는데 아름 얘는 좀 비늘이 이렇게 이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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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이네.
이거는 좀 크죠? 이거는 회? 좀 무섭게 생겼죠 얘는? 무섭죠 무섭죠. 이빨은 안 보이네요.
제 이빨 계속 벌리고 있는데 왜 안 보여 쟤는?
예.
어우 진짜. 누나 누나
누나 시청자 여러분들 보기 싫으시다면 넘기십시오.
구독만 눌러주시고 넘기세요.
네, 근데 아직 시간이 얼마 안, 안, 안 지났네요. 제가 계속 멈춰놓다 보니까 유튜브 시간이 계속 안 지나네요.
누나.
이게 그 관람이 두 시간 동안 하는 건데 두 시간짜리 영상 찍으면 여러분들 너무 재미없으실까봐.
자, 가보시죠.
여러분들 여기 저 현댕티비입니다. 여기 물고기 한 마리 숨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찾으시면은 유튜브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저 현댕티비가 선물했습니다.
뭐 있어 여기?
물고기가 어디 있는지 못 찾으세요.
그리고 구독도 눌러주세요.
나 좀 찍을 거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이 조용해, 우리 유튜브 찍고 있어. 아이 천천히.
없는데 물고기.
자, 됐죠?
어, 여러분, 저희가 해마 쪽으로 이동했는데 여기 해마가 딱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해마가 아주 작게 있어요. 두 마리요.
새끼인 것 같은데, 새끼요.
아, 여기 위에도 한 마리 있어요, 여기.
여기 위에도 한 마리 있네요, 여기. 해마, 여기, 여기, 여기가 제일 대표하는 게 해마라고 하던데.
얘, 얘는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얘 움직이지 마.
자, 그럼 다음 쪽으로. 여기 아무것도 없겠지? 저기 뭐지? 저거 노란색이 뭐지?
해마가 여기 엄청 많은데, 해마?
일단 가게, 일단은, 일단은 다음 쪽으로 뭐, 넘어가겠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아, 아 저희가 이렇게 수족관 탐방에 왔는데요.
쓰리. 저희가, 그런데 이게 재밌었나요? 구독 한 번이랑 좋아요 한
네, 재밌었나요? 재미, 재미있으시다면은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재미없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좋아요. 재미있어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요.
재, 그러니까요. 아, 저희가 지금 하와이 와서, 하와이 와서 여러 가지 영상을 찍었는데, 그중 이게 가장 재미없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부터 내가 할 거야 뮤직비디오를 시작하도록 하죠.
자, 제가 현대티비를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야. 아야, 씨, 여기서 하니까 부끄럽다.
<laughs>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다음에 찍도록 하죠.
여기서 하니까. 아, 여기서 하니까.
안, 이건 다음에 찍도록 하죠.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